태극이 만물을 낸다고 했는데 어떻게 만물을 내고 있느냐. 태극이 직접 만물을 내는 게 아니라 이 태극에서 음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공자는 여규 태극하니 하고서 주역에 태극이 있으니 시생양의하고 했습니다. 비로소 양의를 낳고 두 가지 모습을 낳고 했습니다. 태극이 음양을 낳는 것입니다. 태극은 아까 말한 바와 같이 만물이 있기 이전에 그 공허하고 혼돈했을 때라고 한 것이죠. 바로 그 공허한 태극이 살아서 운동을 합니다. 거기서 뭐가 나오느냐? 동해서 양이 나오고 이러한 양이 동에서 나옵니다. 이러한 음이 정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태극이 나오는 양과 음을 그리는데 양은 하나로 긋고 음은 둘로 나누어 그었습니다. 왜? 태극에서 먼저 나온 것이 양이니까 먼저 하나 긋고 두 번째 나온 것이 음이니까 둘로 나누어 그은 것이죠. 그러고 보면은 하나로 그은 양은 둥그런 하늘이 되고 둘로 나누어 그은 것은 수륙으로 갈라져 있는 땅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양은 능동적이고 음은 수동적이고 양이 동해서 음을 찾아가면 음은 정해서 이 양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하늘의 기운을 땅이 받아들여서 만물을 잉태하고 그래서 동하는 양이 늘 먼저 앞서야죠. 양선어 음이라 양이 음보다 먼저 한다. 이래서 태극이 생양이라 두 가지 모습이 태극에서 나왔네요.